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HLB를 말씀드립니다. 자, 흐름이 많이 나아지고 있죠? 네, 많이 나아지고 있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이제 세 가지 부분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 세 가지 부분을 보면은 대강 앞으로의 흐름을 우리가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주 하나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판단 드리겠지만 계속 보완은 필요합니다. 텔레그램에서 바로바로 보완을 해드립니다. 보완 없이 우리가 고정된 판단이 있을 수가 없어요. HLB 입장, HLB 생명과학 입장, 네, 이런 식으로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생각할 부분은 시간이 촉박하다는 거죠. 무슨 시간이 촉박한 건가? 결국 허가 내기 위해서 이제 재신청을 할 거고요. 항서제약에서 4월 14일 날 냈기 때문에 보완 서류를 이게 이제 회신이 올 거고 이에 따른 재신청이 들어갈 건데 이 재신청이 5월 달에 들어가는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은 주가를 미리 끌어당길 수 있다는 거. 네, 이게 일단 강점이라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지금 우리가 보면은 물론 외인은 한 48,000조 소폭 사자 들어온 정도입니다. 자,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이 외인 동향 말고 공매도 동향 막 이런 것들을 보시다시피 공매도가 나와도 주가가 안 밀리고 등락하다가 위쪽으로 좀 솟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분명히 보시고 계시고요. 대차 같은 경우도 빨간 선입니다. 큰 폭으로 늘어나진 않고 있어요. 자, 요런 부분이죠. 그러니까 꼬리가 몸통을 흔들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최근에 지속이 되고 있는 거예요. 네, 이때부터 등락을 거듭하지만 이렇게 밀리지 않은 거죠. 네, 이거는 일단 이 꼬리에 휘둘리지 않는다는 걸 알려주고 있는 부분이다. 요거 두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최근 금년도의 매물 상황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년도 한 1월부터 지금까지 상황을 여러분들이 매물대를 좀 보시면, 자, 요렇게 됩니다. 예, 1월 달부터 보면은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가장 매물이 많은 5만원, 5만 5천원 구간, 네, 요 구간을 이제 등락을 하면서 서서히 좀 벗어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죠. 받쳐주고 있는 가격대가 이 가격대고 벗어나려고 하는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위쪽으로 솟으면 쉽게 위쪽으로 물량이 없기 때문에 쉽게 간다는 거죠. 그죠? 그걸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꺼리는 바로 뭐 재신청, 네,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매물대로 보더라도 이제는 좀 위쪽으로 솟아갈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위쪽에 매물이 단기적으로 없다는 부분들도 우리가 생각하실 수 있는 강점으로 본다 이거죠. 그렇죠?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면은 요 세 가지 점이죠. 네, 세 가지 부분을 생각한다고 한다면 일단 흐름 자체가 상당히 좀 양호해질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는가. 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 구간을 벗어나서 결국 벗어나게 되면은 위쪽으로 물량이 없기 때문에 뭐 이를테면 뭐 8만 원 구간까지 쉽게 갈 수가 있죠. 그거는 모멘텀은 재신청이 될 거예요. 예전에 우리가 목격을 했지만 뭐 미팅 기대라든가 그 건으로 해서 시세가 미리 시세를 냈던 거 잘 생각하실 필요가 있고요. 네. 이번에도 이제 포인트는 재신청이기 때문에 그걸 필두로 해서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거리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부분을 지금 현재는 좀 생각하시는 게 좋겠어요. 그죠? 네, 구구절절이 뭐 클래스 1이니 2니 뭐 이런 거 생각하시지 말고 지금 현재는 이제 그 부분의 재신청이 가장 강한 모멘텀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좀 있겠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중간중간 긴급한 정보나 판단은 여러분들이 HLB, HLB 생명과학으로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 다하겠고요. 텔레그램 방 HLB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텔방으로 초대해 드려서 실시간으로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갈 겁니다. 문자 꼭 많이 주세요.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네, 지금 말씀드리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저 대박주 말씀드립니다. 대박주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몇천 프로, 뭐 10배, 20배 막 이렇게 허황된 말씀을 드리는 대박주는 아니고요. 네, 우리가 한 50% 정도 시세를 낼 수 있고 단기적으로는, 그리고 중기적으로는 100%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는 대박주입니다. 허황된 대박주에 대한 꿈은 버리는 게 좋고요. 이 종목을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주가는 대개 8,000원에서 15,000원 선 정도에 여러분들이 접근하기 좋은 가격대예요. 그리고 변화가 너무 많은 중소형주 일하기보다는 대형주 섹터에서 골랐습니다. 네, 시총은 7천억에서 1조 3천억 정도의 종목이에요. 자본 총계는 한 1조 5천억에서 2조 5천억 정도의 안정적인 구도를 갖고 있는 그런 대박주입니다. 우리가 우량한 종목에서 선택이 좋죠. 네, 그 종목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 투자 기간은 2 내지 4개월 정도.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핵심은 그럼 뭐냐? 네, 여러분들 뭐 상호관세 이 건 때문에 상당히 어려워하십니다. 이 상호관세 악재를 회피할 수 있는 정도의 모멘텀 있는 종목이고요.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대형 정책의 수혜가 있습니다. 초대형 정책인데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안정적이고 그러면서 대박을 내야지, 불안정하면서 대박을 내는 것은 상당히 그 반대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중에서 골라봤어요, 여러분. 자, 먼저 그러면 우리가 주봉 차트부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네, 주봉 차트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입니다. 네. 이미 대바닥을 찍고 상승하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급등을 해버린 것은 필요가 없어요. 하락에서 상승 전환하는 초기 단계의 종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종목이고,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수급을 우리가 봐야죠. 근데 뭐 외인기관이라든가 이런 메이저 수급이 일단 좋아야 된단 말이에요. 수급을 보면 이런 정도 모습입니다. 이미 초록색의 기관은 매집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외인 순매수 전환 초기 국면입니다. 여기 보신 바와 같이, 그죠? 네, 외인이 빨간 선이죠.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 전환 초기 국면이죠. 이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관은 계속 매수를 해 들어갈 거고, 외인들이 이제 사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니까 이게 아주 그 아다리가 맞는 거죠, 여러분. 그죠? 네. 그럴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걸 좀 보셔야 되겠고요. 실적을 보면은, 자, 여기 좀 흐릿하게 보이지만은 꾸준하게 실적이 정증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특히 그 2022년도 요때죠, 요때. 예, 요때부터 turnaround 흑자 반전해서 이 추세가 계속 지속이 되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하는 게 좋죠. 그리고 상호 관세의 영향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섹터예요. 그래서 여기에 강점이 있는 것이 지금 현재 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대선 치르게 되죠, 여러분. 이 대선 관련해서 정책 수혜가, 국가적인 건의 정책 수혜가 나올 겁니다. 예. 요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 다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 거예요. 대선 관련 정책 수혜까지 지금 현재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걸 크게 기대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주총에서 대변신을 확약을 이미 했습니다. 이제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예전에 그 주주총회 공시에서 주주 환원을 대폭 확대한다는 그런 건에 확약을 했어요. 그리고 지배구조도 대폭 개선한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게 주주 친화적인 모멘텀까지 작용이 되면서 주가를 올릴 만한 거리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예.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엔화 강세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엔화 패턴이 어떻게 됩니까? 막 이런 정도로 엔달러 환율 대단히 이제 이렇게 하락하고 있죠. 그러니까 엔화 강세가 지금 현재 그 시현이 되고 있다는 얘기인데, 트럼프 들어오고서부터 결국 달러는 좀 약해지고 엔화가 초강세를 보이면서 이건 모멘텀으로 실적이 대폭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엔화 초강세의 강력한 그런 종목이다. 이걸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에게 꼭 그 진입 시기, 그리고 비중, 그리고 매도할 때 매도하라. 네, 이런 사인 다 드릴 겁니다. 요 전번으로 대박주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네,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진입 시점, 비중, 그리고 매도 시기까지 해서 확실한 수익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 전번으로 꼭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